님, 정영만 취임회장님을 비롯한 내빈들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모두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자유총연맹 대구광역시지부 회장 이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박중환 총재님 참석하셨습니다. 배성근 부교육감님 참석하셨습니다.
자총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데 기여하고자 설립된 대한민국에서 가장 크고 오래된 단체입니다. 대구시 자총은 대구시 전체에서 가장 모범적인 봉사단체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국방과 우리나라의 사회를 지키는데 보루로서 또 천병으로서의 역할도 해오고 있습니다. 시라큐스대의 칼 시람 교수는 기업가 정신이란 말에서 지금 잘하고 있는 일도 스스로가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변혁을 추구를 하고 혁신을 도모해 나가야만 된다고 했습니다. 자총 회원 여러분, 함께 대구를 발전시키고 나라를 지키는데 또 사회적으로 우리가 모범이 되는데 일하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귀하는 헌신적 봉사정신으로 자유민주주의의 가치 창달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받아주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삼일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네, 이어서 기념 촬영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육 년간 대구 오만 회원을 선도하고 각 지회의 균형과 발전을 견인한 공적을 기려
막상 이임 인사를 드리려 하니 육 년이라는 세월이 정말 너무나 빨리 흘러갔음을 느끼게 됩니다. 전임자 없이 취임해서 당면한 사업들을 헤치고 나가기 바빴는데 어느새 이 자리에 선 것 같습니다. 돌이켜보면 회원 여러분과 함께 했던 많은 추억들이 떠오릅니다. 회원 여러분들께서도 선임, 신임 정영만 회장님의 마음을 하나로 똘똘 뭉쳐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저 또한 뒤에서 함께하는 마음으로 늘 응원하고 적극적으로 동참하겠습니다.
한국자유총연맹 대구광역시지부 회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삼일 한국자유총연맹 총재 박종환. 이어서 꽃다발이 함께 수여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한국자유총연맹 대구광역시지부기가 이양되고 있습니다. 지부 깃발을 이양받음으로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 놀라운 일인 것 같습니다. 어, 제 일생에서 이런 자리에 제가 설 수 있으리라고는 정말 생각 못했습니다. 팔 개 구군지회장, 놀랍게도 일주일에 삼 일 이상을 현장에서 봉사활동으로 헌신하고 있는 많은 대구시 오만 진성 회원들이 계셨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우리 자총은 대한민국 헌법의 핵심 가치인 자유민주주의를 수호 발전시키고 민족의 수원인 평화통일을 추구하는 데 있습니다. 특히 신임 박종환 총재님이 오신 뒤로는 국리민복이라는 더할 나위 없는 가치가 높은 핵심 가치를 제시해 주시고 우리 모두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Stand or die라고 말했던 미 사성 장군 워커 장군이 여기서 물러나느니 뼈를 묻겠다 해서 지켜낸 곳이기도 합니다. 자기 아들을 한국에 묻은 사성 장군이 오늘 제가 이렇게 무거운 짐을 또 중임을 맡는 이런 자리에서 몇 가지 단어가 생각납니다. 애국심, 통찰력, 리더십. 살아있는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한 것을 영광으로 알고 앞으로 헌신을 다해서 혼신을 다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자총 회원님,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대구지부 회장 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연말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시고 참석해 주신 권영진 대구시장님, 손민한 대구경찰청장님, 대구를 대표하는 두 분의 기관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임하시는 이성열 회장님은 이천십사 년부터 대구지부를 이끌어 오셨습니다. 대구지부는 이천십육 년 정치부상을, 지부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대구의 모든 고등학교를 대상으로 청소년 시민 민주 시민 교육을 시행하는 등 지역발전과 자유민주 시민의식 함양에 큰 역할을 하여 오셨습니다. 회장님의 노고와 헌신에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취임하시는 정영만 회장님은 농업 전문 경영인으로서 건실한 기업체를 운영하며 우리나라 농업의 발전에 헌신해 오셨습니다. 동시에 농촌 복지와 농촌 장학사업을 위한 재단 설립에도 존경하는 회원 동지 여러분, 자총은 천구백오십사 년 설립 이래 자유민주주의를 항구적으로 옹호 발전시키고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의거한 평화통일을 추구하여 왔습니다. 그리고 모든 활동을 함에 있어 최고의 판단 기준을 국민행복과 국가발전에 두는 국민행복 가치관 정립을, 정립과 확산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민행복과 국가발전을 뜻하는 국민행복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구성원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기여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자신이 살고 있는 삶의 현장 속에서 공동체를 위해 봉사하고 타인을 배려하며 함께 살아가기 위한 노력을 실천해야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날 국민행복 가치관의 정립 확산이 절실한 이유는, 절실히 필요한 이유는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는 이분법적 사고로 인한 분열과 갈등을 치유하고 통합의 길로 나아가야, 나가야 한다는 시대적, 시대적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저 좌와 우와, 보수와 진보, 여냐 야냐 갈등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배려와 공존의 지향, 공존의 영역이 지금 우리가 지향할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뭔가 하면은 자유민주주의의 자유를 빼려는 국정교과서, 역사교과서의 개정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작년에 기억하시죠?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자유를 빼놓아서 자, 자유, 자유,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부인하는 것이라고 해서 백십삼만이 서명을 받아서 제출하고 저희가 다섯 명이나 반대 서명, 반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장준하 선생 사모님 상가에서 어, 김상환 교육부총리와 한 시간 반 동안 토론을 조중동 기자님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게 좌절됐죠. 우리 캐거를 이런, 이런, 이런 건데 이것이 어, 자유민주주의 자유를 지켜내는 우리의 캐거와 판문점 선언과 평화공동선언을 지지한 우리의, 우리의 입장이, 어, 우리 공동 입장이 우리가 중간지대가 우리가 지향할 바라고 봅니다. 중간지대. 왜냐하면 판문점 선언도 지지한 이유가 있습니다. 전쟁 위험을 없애고 핵, 핵을, 핵을 폐기하고 평화 통일을 이루겠다는데 반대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또는 한미동맹을 굳건히 하고 우리가 단, 저, 구체적 실질적인 조치를 북한에 촉구했고 북한의 변화를 국민 한 사람, 모든 사람이 국민이 동의, 동의를, 북한과 동의, 동의해야 된다고 인정하고 마지막 사람이 변해갈 때 우리도 자총이 변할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 그런 자총이, 자총의 입장이 자, 어, 배려와 공존의 영역을 지향하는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로지 여냐 야냐 진보냐 보수냐 이것이 우리가 지향할 바가 아니고 오로지 국민행복이라는 국민의 행복과 국가 발전을 위한 그 두 가지 기준만이 우리가 판단할 갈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국민행복 가치관의 배려와 공존, 절제와 관용을 지향하며 국민행복 가치관을 실천을 통해 사회갈등을 통합하고 다 함께 행복한 나라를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배려와 공존, 절제와 관용이 국민행복 가치관의 핵심 단어, 어휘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의 자유는 누군가의 자유를 침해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절제와 관용이 필요하고 배려와 공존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다 함께 행복한 나라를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사회적 약자와 소외된 이웃을 돌보는 봉사활동을 통해 국민행복 가치관을 실천하며 다 함께 행복한 나라를 당당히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신임 정영만 회장님을 취임을 계기로 더욱 왕성한 봉사활동을 자주 가져 취해주심으로써, 펼쳐주심으로써 국민행복 가치관을 확산에 앞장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신임 회장님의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대구 새해에도 대구시 회원 동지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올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 해 마무리하면서 우리 대구 자총 여러분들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어, 반갑고 또 감사드립니다. 한 해 동안 대구시장으로서 여러분들의 헌신과 열정과 수고에 깊은 존경과 또 감사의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정영만 회장님은 여러분들 새로운 자총으로 이렇게 회장으로 모셨는데 누가 이렇게 제안하고 했는지 탁월한 선택인 것 같아요. 아마 취임사 하시면서 또 아까 동영상 속에 인터뷰 하시는 걸 보면서 놀랍지 않습니까? 어, 정말 자총회장께서 정말 분명한 철학과 그리고 또 세계의 정세가 돌아가는 과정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생존하고 번영하고 발전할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철학을 요소 요소에 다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 단체에서 회장으로 모셔가려고 사실 저한테도 정 회장님을 어떤 단체의 회장으로 할 수 있게 설득해달라고 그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근데 다른 단체의 회장직을 마다하시고 자창 회장을 수락해 주셨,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정영만 회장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대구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는 그러한 아마 자랑스러운 그런 조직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응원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